아빠, 나 내일 졸업식 나 혼자 가면 안 돼? 아니, 뭐 별거 아니고 그냥 오늘 학교에서 애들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뭐 서로 아빠 얘기를 돌아가면서 하게 됐는데, 아니 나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빠 자랑거리가 떠오르지 않는 거야. 아빠 집에서 매일 게임하는 거? 몇 년째 일 못 구해서 집에만 처박혀 있는 거? 씨발, 그걸 애들 앞에서 어떻게 말해? 아, 됐고 그냥 그냥 나 아빠 없다고 했어. 아씨, 죄송해요. 아빠 기분 나쁘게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. 아, 그 오늘 저녁 먹으러 간다 하지 않았어요? 제가 잘못했으니까 오늘은 제가 쏠게요.